안녕하세요. 요한계시록 제십팔 강 진행하겠습니다. 오늘은 요한계시록 오 장 보겠습니다. 일 절 내가 보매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으니 안팎으로 썼고 일곱 인으로 봉하였더라. 그래서 여기에 어, 사 장에 나오는 그 하나님의 보좌, 여호와의 보좌, 그것은 메르카바라고 하는 것을 그 묘사가 있었는데요. 어, 지난 시간에 설명을 했었습니다. 그 메르카바에 앉으신 이 왜 하나님이시겠죠. 여기. 그래서 오른손에 두루마리가 있었다라고 하는. 그리고 근데 그 두루마리가 일곱 개, 일곱 인으로 봉했다고 하는, 안팎으로 써져 있는데 일곱 인으로 봉했다고 하는 것은 그 보면은 이렇게, 그러니까 보통 그, 어, 이렇게 그 서신에다가 이렇게 그 이 그 도장에 이렇게 그 여기를 그 봉할 수 있는 접착 물질을 여기다가 이제는 그 가운데 놓고 꾹 누르면은 이게 쫙 퍼지면서 이렇게 붙여지는 거죠. 이렇게 딱 붙여지면은 요 도장에, 도장에 그 무늬가 여기 박히니까 이것을 그 이 서신을 봉인을 했다 이렇게 하는 거죠. 그래서 이, 이 인을 보면은 누가 여기다가 봉인을 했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. 그리고 이 인을 보고 그 자격에 해당되는 그 일종의 그 시크릿 레벨이라고 할 수 있죠. 그 비밀을 이렇게 그 공개할 수 있는 사람만 이걸 개봉할 수 있다. 그런 자격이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근데 이렇게 두루마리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 두루마리에 이렇게 일곱 개의 그 요런 그 도장인으로 이렇게 박아놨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것을 뗄 수 있는 그 자격이 있는 사람이 이걸 이제 떼야 된다. 그런 얘기입니다. 또 봄에 힘 있는 천사가 큰 음성으로 외치기를 누가 그 두루마리를 펴며 그 인을 떼기에 합당하냐 하나. 그러니까 누가 그런 자격을 가지고 있느냐라고 하는 거죠. 하늘 위에나 땅 위에나 땅 아래에 능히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할 자가 없더라. 그러니까 어떤 자격 있는 존재가 없다고 하는 거죠. 그 열, 떼, 떼고 볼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사람이 없다. 존재가 없다. 그 두루마리를 펴거나 보거나 하기에 합당한 자가 보이지 아니하기로 내가 크게 울었더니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내게 말하되 울지 마라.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그 두루마리와 그 일곱인을 떼시리라 하더라. 이렇게.
그래서 그런데 이제 유일하게 이 두루마리의 그 일곱인을 떼고 그것을 공개할 수 있는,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그것을 어떤 그, 그 문서에 따라서 어떤 작용을 가할 수 있는 어, 그런 어떤 그 볼 수 있는 뗄, 일곱인을 뗄 수 있는 그 자격을 갖춘 존재가 바로 그 유대지파의 사자 다윗의 뿔이라고 하는 거죠. 어, 이렇게 표현했습니다. 그러니까 요거는 좀 그러니까 내가 보니까 그러니까 요 장로 중에 한 사람이 말했으니까 지금 스물네 명의 그 장로라고 하는 것은 제가 말씀을 드리기를 이 스물네 장로는 우리가 이게 지금 메르카바가 두 개의 수레바퀴로 돼 있으니까 우리가 여기 그 어, 열두 개, 열두 개니까 각 좌, 좌에 한 사람씩 앉아있는 그런 개념으로 이걸 표현을 해준 것이기 때문에 여기 중에 한, 하나가 이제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거죠. 그 흰옷 입은 장로가 하나가 이제는 그 설명을 해준다 그런 얘기입니다. 내가 또 보니까 그 소리를 듣고 보니까 보좌와 네생물과 장로들 사이에, 그러니까 보좌, 네생물 그리고 장로들 사이에 있다고 하는 그 한 어린 양이 서 있다라고 합니다. 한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과 같더라. 그래서 한 번 죽었다가 부활한 존재라고 하는 거죠. 한 번 죽었다가 부활했다. 어, 그래, 또 그에게 일곱 뿔과 일곱 눈이 있으니 이 눈들은 온 땅에 보내심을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라고 하는. 그 어린 양이 나와서 보좌에 앉으신 이의 오른손에 두루마리를 취하시니라. 아, 이렇게 됐습니다. 그러니까 이, 이것을 뗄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존재가 어린 양인데, 이 어린 양은 이긴 자라고 하는 거죠. 이미 과정을 통해서 이겼기 때문에 결국에는 어떻게 됐냐면은 요 일곱 개의 그 차크라를 거쳐서 이기고 나왔으니까 여기 눈이 있잖아요. 요 제삼의 눈이, 메르카바의 제삼의 눈이 있듯이 메르카바의 과정을 거치면서 그 전차를 타고 올라왔기 때문에 그 일곱 개의 눈으로 이렇게 가, 일곱 개의 눈을 가지고 있다고 하는 것은 이 일곱 개의 차크라에 이렇게 그 볼 수 있는 그, 그 근원적인 어떤 전시안, all-seeing eye라고 하는 거죠. 그것을 볼 수 있는, 세계를 관찰할 수 있는 그 눈을 가지고 있으니까, 일곱 개의 눈이라는 건 시, 일곱 개의 눈이란 뜻이, 이 일곱 개의 차크라의, 차크라의 각각의 차크라를 그 어떤 그, 어, 메커니즘을 이렇게 볼 수 있는 그런 눈의 개념이라는 거죠. 그렇게. 그리고 일곱 영도 그런 개념이고, 일곱 뿔이라고 하는 것은 이 눈 자체가 지금 삼각형 안에 들어가 있잖아요. 삼각뿔 안에 들어가 있다면, 그래서 일곱 뿔. 그러니까 요 뿔 안에 이렇게 눈이 있는 요게 일곱 뿔 일곱 눈에 해당되겠죠. 그래서 이렇게. 그래서 요게 형성된 자라고 하는 것이겠습니다. 그래서 요게 형성되어 있는 존재. 이것이 바로 그 어린 양이면서 보혜사 성령이라고 하는 거죠. 예수 그리스도의 보혜사 성령인 어린 양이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, 그 예수 그리스도는 이런 과정을 다 거쳐서 이기고 나왔기 때문에 제삼의 눈을 갖추고 있고, 이 제삼의 눈이 있는 것이 이 뿔, 이 뿔 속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일곱 뿔이라고 또 표현한 것이다 하는 거죠. 그래서 이걸 다 거치고 나와서 하나로 합한, 그러니까 일곱 개가 하나로 합해져 있는 존재다. 그러니까 일곱 뿔, 일곱 눈 이렇게 표현한 것이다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게, 이게 눈이, 눈이 완전히 그 구축될 때는 여섯 번째지만 이미 다 나온 상태에서는 이 존재는 일곱 개의 그거를 다 컨트롤할 수 있는 전시안을 가지고 있다. 그런 그 뜻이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게 일, 일곱, 이 눈들이 일곱 온 땅에 보내심을 받았다는 건 온 세계를 관찰하고 있으니까 온 세계로 이렇게 빛을 방출하면은 온 땅에 이렇게 빛으로 이렇게 비추어가지고 그 빛이 곧 영이니까 그 영이 이렇게 방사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이 눈을 떠서 이렇게 본다고 하는 것은 그 빛이 방출된다는 개념이에요. 그러니까 우, 그러니까 제삼의 눈이 사실은 우주 중심에 있다고 제가 얘기하는 거예요. 우주 중심에 있는데 그 우주 중심에서 이 우주를 관해야지 이 우주가 사실 존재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게 그, 그래야지 우주가 물질적 현상계로 이렇게 유지가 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온 땅에 보내셨 받은 하나님의 일곱 영이다. 이렇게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은 이것이 이제는 두루마리와 이것이 그 봉인된 것을 열 수 있는 그 어떤 자격을 가진 이 어린 양이 이렇게 그 어, 보혜사 성령의 빛을, 성령을, 빛을 제삼의 눈의 형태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은 여러분 몸속에 이렇게 임재를 하게 되고, 영이, 빛이 임재하게 되고, 여러분 몸속에 이, 여러분 몸속에 그 어떤 그 프로그램, 그러니까 문서니까, 그렇죠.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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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돼 있는 거니까 이게 두루마리로 돼서 이 프로그램이 작동을 하기 시작한다고 하는 겁니다. 작동을 하, 하기 시작한다 할 때에 그것은 마치 뭐냐면은 그 우리가 홀로그램 같은 개념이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홀로그램은 그 일종의 이 저장 매체가 이건 종이잖아요. 종이에 기록한 것인데, 이와 같이 어떤 종이와 같은 기록 매체, 감각 매, 감각 물질이 있는 거죠. 그래서 그것이 그 이 감각, 그 홀로그램, 예전에는 뭐 디스크판 사용했지만 요즘엔 그 핸드폰 같은 거, 거기에 이제는 그, 어, 저장 매체가 되겠습니다. 그 저장 매체에 어떤 그 메커니즘을 이렇게 그 빛을 사용해서 태양과 달의 그 양광과 양광, 태양의 빛과 음영, 달빛의 그 원리를 통해서 어떤 칠 일 천지 창조 과정에 대한 홀로그램 기록들을 여기 담아놓은 것이, 이것이 하나의 문서가 될 텐데, 이것을, 이것이 작동되는 어떤 문서적인 형태가 여러분 몸속에서 이제는 있게 되는 것이고, 그것을 다시 양광, 다시 그 성령의 빛, 이것이 바로 성령의 빛이죠. 성령의 빛을 비춤으로써 이 홀로그램으로 내재되어 있는 프로그램이 이렇게 떠오르면서 작동을 시작한다. 그런 개념이 되겠습니다. 그러니까 이것이 그러니까 원래의 그 태양의 빛, 원래 근원 태양, 근원 태양빛인 바로 그 성령의 빛이 없으면은 이걸 열 수가 없다는 거죠. 이것이 그 세계를 그 저장되어 있는 것이 활성화가 안 된다고 하는 거죠. 그래서 반드시 이 과정에서는 어린 양, 보혜사 성령의 빛이 필요한 거죠. 그것이 바로 근원 태양의 빛이 들어와야지 여러분 몸 안에 내장되어 있던 어떤 그런 문서, 저장 매체 시스템이 작동을 한다는 건데, 그 저장 매체라고 하는 것이 사실은 그 하나의 씨앗인데, 씨앗입니다. 씨앗. 그 씨앗에 비춰줘야지 그 씨앗 안에서 하나의 세계가, 우주 세계가 그 원래 천지창조의 과정을 홀로그램화돼서 저장돼 있던 것들이 거기서 활성화가 된다고 하는 것이죠. 요게 바로 요게 이제는 그 하나의 세계를 담게 되는 씨앗이에요. 하나의 우주를 담게 되는. 그래서 요 안에서 요, 요 안에서 요게 이, 있으면서 요 이긴 자가 여기서 이제 알을 깨고 나오는 식이란 말이에요. 그러니까 요 씨앗이면서 알이란 말이에요. 요 알에 세계를 구축하게 되는데, 요 알에 세계를 구축할 때에 그 어떤 정보 구조가 이 세계를 구축하게끔 홀로그램을 여기다 띄워줘야지 이 세계가 홀로그램에 따라 형성이 된다고 하는 것이죠. 예. 자, 그러니까 요것이 이렇게 형성이 돼서, 형성이 되면서 여기서 계속 비춰나가면서 이것이 어떤 그 이렇게 운행하면서 올라오는 거죠. 그러니까 이것이 메르카바, 이거 요거 자체가 메르카바라고 볼 수 있죠. 요 자체가 여기 알이 올라오는 게 이 알 자체가 메르카바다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에는 어떤 빛의 원리가 있다는, 태양과 달에 의한 어떤 빛의 원리에 의해서 이것이 진행된다고 하는 것입니다. 근데 이런 것에 대해서 너무 깊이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막 헷갈리기 때문에 <laughs> 제가 더 깊이 얘기를 진행을 안 하는 겁니다. 어쨌든 이런 빛에 의해 태양과 달의 빛, 태양빛은 직접적인 빛이고 달빛은 그 반사되는 빛으로 음영으로 들어오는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그것이 기록이 되고 또 풀고 하는 이런 홀로그램의 열쇠와 자물쇠 같은 역할을 이렇게 하면서 그 홀로그램으로 저장된, 홀로그램으로 저장된, 그러니까 그 저장돼 있던 것들이 홀로그램으로 띄어지면서 이렇게 그 작용을 한다고 하는. 그리고 요즘에 여러분들이 영화를 보면은 홀로그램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그 영화를 보면은 이 홀로그램에 뜨면 손으로 이렇게 착착착착 하면은 막 그, 그 뭐 아이언맨 같은 영화 보면 그런 장면들 많이 있잖아요. 스타크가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하면은 움직이잖아요. 그와 같은 개념이라고 하는 거죠. 근데 스타크밖에는 그걸 못하는 거 아니에요. <laughs> 그거 볼 수 있는 존재. 그렇죠. 그렇게 열, 열어서 이렇게 볼 수 있고 그것을 작용시키는 거는 예, 이게 요 어린 양이 스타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게 여기다가 작용을 시킨다 그러는 얘기죠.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두루마리로 그걸 표현을 했지만은 사실은 그 아주 뭐예요, 현대 과학을 초월하는 그 과학적 어떤 그런 개념이 여기 숨겨져 있는 겁니다. 이 저장, 저장 매체와, 예, 저장과 그것을 풀어서 운영시키는 소프트웨어적 개념이 이렇게 예, 있는 거죠. 그래서 그냥 이게 두루마리로 표현하긴 했지만은, 그러니까 이 우리가 그 어린 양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 보혜사 성령의 존재가 그래서 그 열쇠를 가지고 그 열쇠를 가지고 있다고 하는 거죠. 사망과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. 사망과 음부의, 음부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는 주장을 하잖아요. 할 때 사망과 음, 이게, 이게 이제 이 코드를 여는 열쇠라고 하는 거죠. 그러니까 아까 봉인된 걸 찍은 게 자물통 역할이 되는 거고, 그것을 그 이내에 합당한 그 키가 빛으로 들어가야지 그게 풀린다고 하는, 풀리면서 서신이 공개가 되면서 그 서신이 작동, 거기에 있는 명령 코드대로 여러분 몸에서 변화 과정을 일으키면서 여러분 몸에서 그 이긴 자 그리스도가 생성돼서 나오는 과정을 진행을 한다, 그런 얘기입니다.